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샌드박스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일 등 코인 트레이더 김선재 대표 인사드리도록 하면서 샌드박스에 대해서 자세하게 한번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전세계 암호화폐가 구천팔백십일 개의 코인 시장에서 상당히 구십 위를 기록하고 있는 일 퍼센트의 기대와 같이 상승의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게 바로 우리 샌드박스 코인이죠. 시가총액이 상승하고 있고 거래량이 동반되고 있다는 겁니다. 바닥권에서 이제 탈출의 이 시그널을 보여줬고 이미 긍정적인 모멘텀으로 굉장한 지표 자체 흐름을 바꿔주고 있는 코인이 바로 우리 샌드박스 코인이에요. 여러분들 많이 보시는 업비트에서 살펴보시게 되면 현재 구간에서도 플러스 일 점 육이 퍼센트, 자 올라가는 방향성이 형성이 되는 여기 저점 라인이 사월 십육일부터 시작을 해서 올라가고 있죠. 자 이렇게 정확하게 수익률을 체크해 보시게 되면 삼십이 퍼센트. 자 그런데 여기에서 하방 압력에 대한 부분, 그러니까 즉 차익 실현이 안 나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한번 나와주고 다시금 제가 세팅해 놓은 요 플러스 지표 이평선을 다 돌파하고 수렴했기 때문에 더 이상 여기가 저점 라인이 계속해서 올라갈 수밖에 없는 자리라는 겁니다. 이미 굉장히 견조하게 여기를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샌드박스 요 이평선을 하방 압력을 받으면 계속해서 떨어질 수밖에 없고요. 여기를 돌파하는 시점이 나오는 요 타이밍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윗구간에서 이제 수익을 단기적인 패턴으로 꾸준하게 만들어 가셔야 되고, 제 영상은 우리 샌드박스 홀더분들에게 항상 이렇게 라이브 방송으로 당일 차트와 당일 뉴스 정보 안내드리고 있죠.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여러분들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라고요. 이제 전체적으로 시황이 살아났다는 거는 수익 구간이 열린다라는 겁니다. 자, 오늘의 거래대금 상위의 내용을 살펴보시게 되면 계속해서 이렇게 아더코인 그리고 아르고코인도 있죠. 수위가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자 아르고코인 같은 경우에도 어떠한 이슈가 있었습니까 여러분들? 자 바로 시가총액이 일조 미만인 코인들이 이 바이낸스에서 상장 폐지 위기가 있다 보니까 존폐 위기에 놓여 있기 때문에 이 생태계 합병을 하고 있습니다. 아르고코인과 알파쿼크코인의 합병을 하면서 사십삼 퍼센트 폭등을 했고, 실제로 요 기사가 나왔을 때 이미 늦었죠. 이미 얼마나 올랐으면, 자 여러분들 아르고코인 사월 오일부터 우상향 방향으로 완벽하게 치고 올라가고 차익 실현과 횡보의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죠. 요 저점 라인에서 고점 라인을 연결했을 때 정확하게 퍼센테이지 팔백 퍼센트가 수익으로 연결되고 있었던 게 바로 아르고코인이라는 거예요. 이러한 시장의 흐름을 파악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고, 화면을 보시게 되면 제가 이미 이 사월 오일이 되겠죠. 급등코인 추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전 열 시 사 분에 이렇게 제 영상을 보시고 문자를 주셨죠. 일 등 코인 트레이더 김선재 대표입니다. 코인명 아르고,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오 거래일 동안 홀딩하셨다가 오백 퍼센트 안전하게 수익을 만들어 가십시오. 추천 이유는 알파쿼크 코인과 합병 시그널에 대한 자료 체크를 해놨다라는 거예요. 일 등 코인 트레이더 김선재 대표, 미국에서 여러분들 이름만 대면 아실만한 이 트레이딩 센터에서 사 년 동안 근무를 했고 지금은 여러분들과 코인 전문 유튜브로서 이렇게 소통을 하고 있죠. 정확하게 십 분 내로 자동 발송이 되고 있습니다. 꾸준하게 계속해서 사월 육일 날 구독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전 새벽 두 시 사십삼 분이죠. 코인명 이뮤터블엑스 일 차 매도가 칠십 퍼센트, 지금 구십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고 여기서 일 차 수익을 만들어 갔죠. 그게 바로 안전하게 수익을 내는 시그널이라는 거예요. 추천 이유는 당연히 이 재단합병 관련된 부분과 buyback에 대한 일정이 있죠. 자, 우리 홀더분들 이 날에만 제가 팔백 분 넘게, 지금은 한 사천여 분 가까이 제가 계속해서 꾸준하게 이렇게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코인명, 매수, 매도 타점, 목표 수익률 안전하게 오백 퍼센트 수익을 만들어 가십시오. 오월에만 여섯 개의 합병 코인에 대한 핵심 자료가 나와 있습니다. 이 생태계 합병, 자, 거기에 바이낸스에서 상장 폐지가 된 코인들이 국내에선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죠. 엄청난 수익이 발생을 할 거고 실제로 여러분들 계속해서 기회는 언제든지 찾아오고 있습니다. 다만 놓치실 뿐이고 제가 이 코인명, 날짜, 목표 가격, 매수 매도 타점 안전하게 오백 퍼센트씩 수익을 만들어 가시더라도 최소 삼천 퍼센트의 수익을 만들어 갈 수가 있겠죠. 영상 시청하신 모든 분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 정보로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 기간 한정 없습니다. 선착순 없습니다. 유료 자료 없습니다. 여러분들 이제는 하방 압력이 우리가 좀 컸기 때문에 같이 상승해서 수익을 만들어 가셔야 되겠죠. 제가 일목요연하게 정리해서 여러분들 코인명, 날짜, 목표 가격, 매수 매도 타점 오월에 나올 수 있는 이 여섯 개의 합병 코인 핵심 자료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고요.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잠시 남겨놔드렸죠. 공일공 칠육칠일 일육오일 번입니다. 자, 문자 이렇게 합병 두 글자 남겨주신 우리 홀더분들에게 한 번도 놓치지 않고 정말 성심성의껏 준비한 일 등 트레이더가 어떻게 수익 코인을 발굴하고 이 데이터를 바탕으로 수익을 만들어가는지 꼭 한번 살펴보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받아가시고 힘든 구간 같이 상생하길 바라겠고요. 제 영상에 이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매일매일 시청하시면 분명히 큰 수익 만들어갈 수가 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암호화폐 시장은 기회가 찾아올 때 항상 빨리 캐치하고 선점을 하셔야 된다라는 얘기를 드리고 싶고요. 수익이 만들어지는 다양한 방법들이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자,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흥미로운 사실을 안내를 드릴 겁니다. 집중하시길 바라면서 비트코인의 탄생, 사토시 나카모토에 의해서 만들어졌죠. 이천구 년도에 만들어졌는데 아직 정체가 불분명하고 지금 인공지능이라는 이 얘기도 나오면서 아니다, 이 나사의 프로젝트로 발견된 게 우리 비트코인 시장을 만들고 키우고 말 한마디에 이 암호화폐 시장에서 엄청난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는 게 음모론적인 부분이라는 거예요. 이미 현실 반영이 되고 있고 기사 내용들이 쏟아져 나왔죠. 단돈 삼백이십만 원으로 여러분들 자그마치 백오십억이라는 말도 안 되는 수익을 만들었습니다. 밈코인 페페 투자자, 지금은 밈코인 페페는 아직도 상장이 되어 있고 사천칠백 배라는 어마어마한 수익을 기록했죠. 트럼프 발행 밈코인 전략 비축 암호화폐 시장의 대통령으로 지금 투자를 하면서 일만 구천 배의 대박을 단돈 십만 원으로 일억 팔천만 원, 이억 가까운 수익을 만들었다라는 겁니다. 천 원 주고 산 코인이 이십삼억으로 정말 요즘 커피 한 잔 값도 안 되는 돈으로 자그마치 이십삼억, 이 로또의 금액보다 더 높은 금액을 코인 시장에서는 수익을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초대박 코인이 탄생을 했죠. 이게 언급 한 번에 정말 도지코인이 폭등 랠리를 하면서 사백오십억의 수익을 내고 퇴사를 하는 이 미국의 일화도 생겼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께서 이런 현실성에 대한 반응을 꼭 체크해 보시길 바라면서 이 많은 수익은 꿈이 아니고 바로 현실이라는 겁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다크웹 일루미나티 관련한 얘기를 조심스럽게 드려볼 텐데요. 제가 이 암호화폐 음모론에 대한 관심도가 굉장히 많다 보니까 여러 이 다크웹 사이트를 서칭을 하는 걸 취미로 하고 있습니다. 자, 히스토리 비트코인이라고 다크웹에서 나오길래 제가 내용을 살펴봤더니, 자, 비트코인 일루미나티, 거기에 리플코인, 오피셜 트럼프, 다양한 이 코인의 내용들이 나오는 걸 확인해 봤다라는 거예요. 너무나 놀라워서 이 일루미나티 코인 음모론에 대해서 제가 빠르게 서칭을 해봤습니다. 이천십칠 년도에 코인 불장을 예언을 했고요. 거기에 각종 이 음모론들이 제기가 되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었는데, 예언 카드에도 비트코인의 이 폭등이 예측이 됐었고, 각종 이 음모론이 세상을 지배하는 비밀 조직 일루미나티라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일루미나티 이 내용의 이 화면본을 열심히 구석구석 살펴보기 시작했습니다. 화면에 자꾸 이 X라는 곳이 깜빡깜빡 거리길래 제가 요 구간을 클릭을 한번 해봤습니다. 정말 깜짝 놀랄 일이 발생을 했는데, 자, 바로 화면에 보시게 되면 이 아카이브라는 사이트가 발견이 된 겁니다. 자, 아카이브는 여러분들 이전에 나와 있던 인터넷상의 내용을 확인해 볼 수 있는 사이트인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제가 이 화면에다가 이 네이버닷컴을 검색을 했습니다. 자, 그랬더니만 실제로 오래전에 나와 있던 기사 내용들을 확인해 볼 수 있는 이 웹사이트가 형성이 되죠. 실시간 급상승어도 정확하게 나와 있고, 자, 거기에 이 김연아, 이 박찬호와 이 열애설에 대한 내용도 나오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 제가 또한 이 야후라고 이 사이트를 검색해서 들어가 봤던 이천십이 년도 버전으로 야후의 기사들이 나오고 있죠. 자, 그런데 아까는 클릭이 되지 않았던 새로운 주소창이 나오는 겁니다. 자, 제가 여길 클릭을 한번 해보니까 화면이 나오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굉장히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는데요. 굉장히 익숙한 단어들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바로 이 사토시 나카모토, 여러분들도 많이 알고 계시겠지만 비트코인의 창시자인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자, 너무 의아해서 제가 요 구간을 클릭을 해봤더니 정말 깜짝 놀랄 일이 생기고 말았다라는 겁니다. 자, 바로 화면을 보시는 대로 이 도지코인에 대한 날짜와 시간이 기재가 되어 있고 여러 가지 이상한 단어로 조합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해 봤다라는 거예요. 사월 칠일이 되겠죠? 도지코인이 여러분들 정확하게 나와 있는 구간에서 이 아랍어를 제가 이 구글 번역기에 한번 번역을 해봤습니다. 자, 제가 이 내용분을 이 구글 번역기를 확인해서 고스란히 제가 복사해서 붙여 넣어봤더니 자, 바로 이런 내용이 나오는 거예요. 사월 일일에는 천이백 개의 새로운 별이 탄생합니다. 이것은 시작에 불과해. 자, 이게 무슨 내용인가? 제가 이 차트를 도지코인을 바로 확인을 해봤더니, 자, 제가 여기에다 여러분들 도지코인을 빠르게 검색을 한번 해보고, 자, 체크를 한번 해봤습니다. 전체적으로 내용을 한번 보기 위해서 제가 이 스크롤을 빠르게 하면서 이 날짜에 대한 부분을 체크를 해봤더니, 자, 바로 도지코인이 상장된 지 얼마 되지 않은 이천이십일 년 이 사월 칠일이었죠. 자, 바로 이 날짜가 되는데, 자, 여기서부터 올라가는 자리까지 약 한 달이 되지 않는 이 시점까지 정확하게 여러분들 언제까지 천백사십오 점 이삼 퍼센트의 수익률을 발생을 했다라는 겁니다. 자, 이게 천이백 개를 의미하는 건지 너무나도 궁금했고, 자, 그래서 혹시 또 다른 내용이 있는지 제가 빠르게 페이지에서 다시 한번 내용을 체크해 봤습니다. 자, 화면으로 돌아와서 봤더니 별다른 내용이 없길래 다시 유심히 살펴본 결과 이 하단에 이상한 문양이 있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었고요. 자, 제가 이 부분을 다시 한번 클릭을 했습니다. 자, 그랬더니 이러한 내용이 또 나오는 겁니다. 자, 이게 무슨 내용인가 다시 한번 또 이 아랍어를 복사를 해서 제가 다시 이 구글 번역기에 와서 고스란히 다시 붙여넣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자, 그랬더니 또 여러분들 여길 보시게 되면 천오백 개의 외계 행성이 시작되면 그들은 별이 될 것이다. 자, 그래서 제가 이 코인명을 다시 한번 이 업비트로 돌아와서 체크를 해봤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엑시 인피니티를 빠르게 여러분들 검색을 한번 해봤고요. 거기에 나와 있는 날짜 그대로 이 날짜의 움직임까지 제가 꾸준하게 계속해서 스크롤을 해서 이천이십일 년 이 칠월 달까지 확인을 해봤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 칠월 육일자에 정확하게 기재되어 있고 날짜, 시간, 코인명이 여러분들 화면을 보시게 되면 지금 천팔백삼십 퍼센트의 수익을 만드는 구간이 약 한 달도 걸리지 않아서 나타나는 거를 확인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게 바로 어떠한 세력과 음모론이 분명히 존재하는구나 저는 빠르게 파악을 했고, 계속해서 서칭을 하다 보니까 자, 바로 Don't Choice, 자바 이런 문구가 또 나오는 거를 제가 확인을 해봤고 이 구간이 클릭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또 이상한 아랍어로 내용이 나와 있길래 이 날짜와 시간을 체크를 해봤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육일이었고요. 정확하게 여기 코인명이 나와 있었습니다. 자, 근데 이거는 왜 더 자세한 내용이 나와 있지 않고 지난 날짜로 나와 있나 제가 요 아랍어를 다시 한번 변경을 해봤더니, 자, 바로 이 구글 번역기에 제가 바로 이 복사를 해서 붙여넣기를 해봤습니다. 자, 그랬더니 이 아랍어가 정확하게 신세계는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오일 날 개장을 합니다. 이억 개의 별이 백 일 동안 세상을 밝게 비춰줄 것이다. 이것은 단지 시작일 뿐이다. 저는 이 내용이 너무 궁금했고 여러분들 이 코인마켓에 들어가서 바로 이 코인을 찾아서 체크해봤더니 공지가 나왔던 날짜는 여러분들 상장일이었던 겁니다. 제가 여기에 코인명은 조금 해놨다라는 부분을 좀 양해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이십사 년 상장일이 정확하게 공지에 나왔던 부분, 그리고 이 내용을 번역을 해서 확인을 해봤더니 올라가는 자리에서 조정을 받고 다시금 굉장히 조용한 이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이 코인을 발견했습니다. 밈코인을 조정하는 이 비밀 그룹, 이게 바로 여러분들 어떤 구간이냐면 이 폭등을 일으키는 내용을 확인해 볼 수가 있었고, 이 구간에서 저는 아, 이게 정말 음모가 아닌 세력의 움직임을 가지고 있구나 체크를 해볼 수가 있었겠죠. 지금은 여러분들 오피셜 트럼프, 트럼프 대통령이 집권 후에 어땠습니까? 올리자마자 여러분들 이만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일으켰던 게 바로 밈코인이었어요. 정말 이 단돈 십만 원이 여러분들 자그마치 이억 가까운 수익률을 만들어 갈 수가 있었고, 백만 원이었다면 자그마치 이십억의 수익을 만들 수 있는 게 이 밈코인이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시잖아요. 저는 이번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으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기회는 언제나 찾아오지만 다만 잡지 못할 뿐이었고요. 이 만 원으로 이억이라는 꿈을 꿔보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백만 원을 매집을 하였고요. 이 날짜를 기다리면서 이미 현실 반영이 되고 있는 꿈을 키워보기로 했습니다. 궁금하신 우리 모든 홀더분들께서는 화면에 제 개인 번호 잠시 남겨놔 드렸습니다. 공일공 칠육칠일 일육오일 번 문자 꿈 한 글자만 남겨주시고 제가 이 코인명과 날짜, 수익률에 대한 퍼센트까지 자세하게 남겨드릴 테니까 한 번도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미 우리 많으신 홀더분들께서도 이렇게 같이 함께 해주시고 계시고요. 팔백 분이 넘게 개인정보보호법에 의거해서 영상에 다 공개해드릴 수는 없지만 같이 꿈을 꾸시는 우리 홀더분들이 이렇게 계신다라는 거예요. 이 단돈 일만 원이 일억이 되고 십만 원이 이 십억이 되는 여러분들께서도 꿔보시면서 화면에 공일공 칠육칠일 일육오일 번 남겨주시면 백 퍼센트 무료 정보 제공으로 저와 같이 꿈을 함께 꾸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해놔 주시고 여러분들 성공투자 수익 실현 많은 밑거름이 되시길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